함평천지 늙은 몸이 광주 고향을 보랴하고 제주어선 빌려 타고 해 땅으로 건너갈제 평양의 돋은 해는 무성의 비쳐 있고 고사들아 침 한 개 영앙을 불러있다. 태인하신 우리 성군 대역을 장흠하니 사태육경의 순천심이요 황백수령의 진원궁이라 구창성의 높이 앉아 나주 풍경을 바래보니 만장원 봉이 높이 서서
얼씨구!
칭칭한 익산이요 백리 담양아 흐르는 물은 구방경인데 용담의 맑은 물은 일양이 용한 청용 능주의 붉은 곳은 곳곳마다 금산이라 나머라 범에 들어 각세관 조무장하니 나무나무 임실이요 가지거디 옥과로다. 풍속은 화순이요 인심은 하멸인데 천은 무주하고 서해는 영광이라 창평한 좋은 시절 무한의 일상이 산농공 상어다가니요 우리 형제 동복이로구나 용사하던 억거백성님 비사 뭐가 둘러쓰니 삼천리 좋은 경원 호남이 으뜸이로다 거드렁거리고 지내보세.
그렇지. 잘해요, 잘해.
네, 감사합니다. 가야금 병창 마지막 곡으로 함께.